동네 치킨. 아니, 저기 막 전라남도에도 있던데, 이거 윤치킨? 아, 이 집 또 안 까진다. 큰일 났다. 아, 이 집 맨날 안 까져. 잠깐만. 안 돼, 비나, 저리 가봐. 안 된다니까. 접시 갖고 와야겠다. 아, 기다려봐, 비나.
이놈의 새끼가. 19금 했나?
어, 어, 19분 했어.
어? 어. 좋아.
아, 맞다, 이거 나왔지?
자, 빈통 하나는 열로도 하나에만 뼈 담고 하나는 열로 치우고.
어, 어.
어? 펩시다. 펩시 안 먹어.
어, 젓가락 안 주셨네? 여기 또 안 까져, 형님. 큰일 났다.
뭐 생맥주?
어.
막 또 상남자가 까야지 이런 거는. 대기해. 아이씨, 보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일요일 날에는 치맥 한잔 해줘야지. 암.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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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아. 몇 밀이야?
날개.
이거 몇 밀이야?
1000ml.
1000밀이야 이게? 오, 이놈의 새끼가. 양념장 요다 놓고, 어? 단무지 요다 놓고, 어? 이 사람아.
아, 와, 생맥이 완전 얼음이네? 어? 야, 시원할 때 생맥 한 잔 빨자.
응.
자, 우리 복부인, 활기찬 하루를 위하여 여러분들도
위하여. 위하여. 건배.
한잔 합시다.
맘마님 5개 고맙소.
아, 시원하다. 야, 치아라, 이 마이크.
응.
아, 양념된 거 봐, 이거. 와, 씨.
맛있다, 여기.
닭이 하트다, 하트. 양념된 거 봐라, 양념된 거.
응.
와,
음.
와, very good. 와,
막창은 안 좋아요, 제가. 별로.
와.
미씨 안녕.
미씨 왔냐? 와, 와. 미씨 한잔 해라. 자, 미씨 한잔 해라.
아, 건배.
우리 긍정이도 한잔하고,
은정이도 위하여.
우리 팬들도 한잔하고,
맨들도 위하여.
우리 건빵 찌끄레기들도 한잔하고.
건방도 울잖아요.
아, 시원하다. 아, 좋아.
맛있어.
아유,
만점, 만점.
맥주 완전 얼음이다, 얼음. 와, 역시 맥주는 생맥이야. 어? 굽네 잽도 안 되지. 굽네는 초심을 잃었어. 안 돼. 어.
제리 어서와. 짠.
짠. 이렇게 잡는 거야. 엄브렐 5개 고맙소.
고맙소. 와, 오늘 맛. 야, 이 두 마리 맞나?
응? 그러니까 너무 작다.
어?
한 마리다 솔직히 힘들어.
야, 두 마리인데 왜 닭다리가, 후라이드에 닭다리가 하나, 날개 하나, 모가지 하나. 이거는 두 마리가 아니고 한 마리 반이네. 어?
다리 내가 먹었어. 뭐가지? 아, 그거 날개랑 뭐가지 먹었어. 다리랑 내가.
아, 그래?
어.
여기는?
여기는 있어 그대로.
아, 두 개 다 있네.
어.
어. 두 마리 맞네.
응, 두 마리 맞아.
닭다리 언제 먹었대? 어?
그건 왜 먹어? 응, 작은 거야.
자기 작은갑다.
맛있어. 계산했는데? 현금으로 됐는데, 현금으로. 뭔 소리 아니야. 응, 내가 그거 2,000원 내쳐줬잖아, 2,000원.
두 마리 하고 생맥 1000cc가 18,000원. 싸지?
뭐라는 28,000원이야.
얼마?
28,000원. 23,000원이잖아, 이 두 마리가.
비싸네? 닭다리.
근데 양이 너무 적다.
야, 생맥 1000cc가 5,000원이냐?
응.
비싸네? 저리가. 저리가. 응?
이거 뭐야?
야, ACHO님 귓말 하는 것 같다.
응? 입만 닫았어, 걔.
어?
입만 닫았어.
안 닫았으니까 저 말 하지.
아니, 아까 닫았어. 내가 가르쳐줘서.
퍼블릭? 퍼블릭 뭐야?
아씨, 목이다.
깐족이 뭐야, 깐족이. 야, 퍼블릭이 뭐야? 공개창에?
공개장이 그냥 말 걸었다고.
퍼블릭이 뭐야? 아, 서로 인사하고 친하게 지내.
따르시오.
알겠시요. 한 잔 받으시요. 짠 한번 하시지요. 여러분, 한 잔.
건배.
오줌 아닙니다. 맥주입니다.
아!
대리 간만이네.
개오빠 100개 감사합니다. 오빠소 건강하소 가게 잘 되줘서.
윤치킨은 대구에만 있어. 대구에 좀 유명하지. 아, 니 좀 천천히 물어.
응,
내가 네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잖아.
응, 알았어. 말했잖아, 식탐이 강해가지고 빨리 먹어. 막 상대방이 많이 먹을까봐. 많이 먹어. 빨리, 빨리 많이 먹어.
양념이 더 맛있나요? 둘 다 맛있어. 여러분들 주말 잘 보냈습니까? 내일 연짝으로 쉬는 분도 있고 내일 일 가는 사람도 있죠. 예. 내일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예. 부처님 오신 날 복부인방 시청하시면은 복 2배로 받습니다. 예. 많이 와주시고 추천 많이 해주시고. 짠!
보세요. 짠! 베이스트 꿀꿀 고왔어.
야, 니 오늘 영 맥주를 못 마시네?
나는 약 안 먹어서.
아,
많이 먹으면 아플까봐.
괜찮아. 깻잎 치킨?
일주 여기도 있던데. 그럼요.
소리 괜찮았지?
응. 응.
천천히 먹어.
응.
야, 윤치킨 왜 이렇게 맛있냐?
응. 응. 맛있어.
닭다리 니 거냐? 내 거냐?
나 양념 닭다리 안 먹었는데?
아, 그럼 니 거네?
어.
내가 닭다리 두 개나 먹었나?
나 양념 다 이것만 한 개 먹었는데 다리는?
그래?
어.
내가 언제 닭다리 두 개 먹었지?
한 개 주셨네 양념은.
아니야.
아니야, 나 한 개밖에 안 여기 한 개밖에 안 먹었어.
미안해. 내가 닭다리 하나씩 먹었어.
응, 새로 먹어요. 잘 보셨네요. 네, 잘 보셨네요.
대구에만 있다니까.
응, 강영 전라도도 나오던데 형님 윤치킨 치니까.
그래?
어,
경상도에만 있는갑다.
전라도 나왔다고요.
응. 경상도 전라도만 있는갑다.
아닌데 저 대전도 나오던데.
충청도도 있는갑다.
서울만 없나봐. 서울도 나왔어. 서울도 써 있었어.
아이 씨발 살이 없네. 다 빼닥이야.
자, 이거 뭐 이것도 있네.
이거 먹어?
이것도.
어, 알았어. 응, 좋아. 좋아.
아니, 굽네보다 이게 더 짱이에요.
굽네는 초심을 잃었다니까.
우리 동네 굽네 맛없어.
맛없어. 굽네 먹으면 굽내나. 이거 저녁.
와, 저녁밥 우리 6시에 라면 하나 먹었어.
소스 맛있다.
응. 나중에 안 갔어.
나들이 안 가고 잤어. 밀린 숙제하고 잤어. 근데 배고파서 일어났어. 일어나서 닭 먹고 있어.
응, 약간 매워.
우리 배고프면 못 자거든. 먹고 이제 배부르면 이제 또 자야지. Very good. 콜라 가와.
이거 뭐 돼? 여기 있잖아, 여기 거. 펩시 싫다며.
펩시 안 먹어. 코카콜라 가와.
더 시원할라나? 아까 넣었는데?
빨리 가와. 야.
응?
아, 가운데 놔야지.
응.
이끄냐?
응, 젓가락 나와서 다 먹은 줄 알았어.
다 먹기네. 아, 그만 먹까?
응.
아, 얘기를 하지. 와, 신호를 안 줬어. 나는 또 묻어도 되는 줄 알았지.
그럼 먹어. 그냥 먹어.
오늘 너무 맛있는데?
응.
아니, 딴 집은 마누라가 그 남편은 몸보신 시켜주고, 어? 숙제하면서 쫙 빨아먹는다는데. 우리 집은 씨발 몸보신도 지가 하고 숙제도 지가 쫙 빨아먹고.
어, 어, 어,
어? 잘하면 씨발 뼈만 남겠는데? 에이. 손대면 좆되겠지?
응. 먹어, 한 개만 더 먹어. 살 많은 거 먹어.
진짜야?
응.
세 개는 빼닥인데? 먹을 것도 없는데? 어?
여기 살 있네.
그러니까 살코기 하나에 빼닥이 세 개인데 빼닥이 세 개 먹고 되겠어?
괜찮아.
그냥 내가 빼닥이 하나 먹을게. 이래가 세 개 먹어.
안 해. 살 먹어.
에이, 아니야.
어.
그 대신 하루에 두 번은 안 돼.
어.
어, 세 개 먹어. 어우, 그래도 야, 살코기 조금 붙어있는 게 맛있네.
응. 응. 누나.
진짜 맛있구나.
와, 두 마리 그냥 순삭이네.
음.
두 마리 작다. 집 세 마리는 없냐?
할 마리는 없더라.
아,
이거 먹어, 살.
오늘 키 너무 뺏긴나?
살 먹어.
쑥쑥 들어가는데?
응.
고마워. Very good. 아, 잘 먹다. 콜라 한잔 하세요, 여러분들. 이놈 안 먹어.
응, 다 먹고 먹고야.
응. 모가지 하나 남았네?
응.
모가지도 먹을 거 있냐?
먹자. 맛있어.
오.
먹어, 야들야들해.
닭모가지 맛있냐?
응. 야들야들해. 아, 굴렁이 50개. 굴렁이 뽑았어.
아, 골라.
아, 진짜 맛.
영어인데 해석을 하자면 행운을 빈다, 뭐 이런 뜻이지. 테이큰에 나왔잖아. 골라.
맛있다.
아. 아.
아, 와.